어? 이렇게 뻗어주기만 하면 되거든. 이해되세요?
네.
근데 원장님 안 들어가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어? 이러고 있는 거야.
들을 때는 이해는 잘 가요. 근데 실천에서, 실천에서 좀 안 돼서.
어. 그러니까 실천해서 안 될 때마다 내가 과연 내 체중 이동이 이게 맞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지.
네, 알겠습니다.
어? 그죠?
네.
음. 자, 일어나세요.
일어나야 돼요?
아니, 여기서 이런 데 할 때, 이런 데 할 때.
아니, 나.
자, 이런 데 하는데, 자, 내 팔 봐봐.
어, 이게 너무 설레.
팔 봐. 팔 봐. 여기서 이러고 있어. 자, 팔이 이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어떻게 들어가겠냐고.
너야. 아이고.
예? 이렇게 해서. 그렇잖아요. 그럼 내 체중이 이미 여기 나와 있는 상태에서 팔만 쓰는 건데, 이건? 이걸 체중을 싣는다고 생각하나? 그렇잖아. 그럼 내 체중을 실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체중이 오히려 뒤로 빠지라니까? 어깨 뒤로. 어깨 뒤로 빠진 상태에서 이 하체가 벽이 되고 그대로 밀어주면 되는데, 이렇게 쭉, 쭉, 자, 쭉, 쭉, 쭉. 자, 내가 더 밀어주면 밀어주려고 할 때는 수록 더 뒤로 가줄 텐데, 몸은 뒤로 가서 여기를 밀어줄 텐데, 여기를 밀어줘야지 이 힘이 그대로 이렇게 전달이 되거든요. 근데 얘를 안 밀어주고 얘를 밀어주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지. 이해가 되세요?
네.
어? 이 지금 복습들을 하는데, 복습들 하면서 요런 부분들을 한번 다 체크해 보라는 거지. 내 말은 체중이 실어지는 원리를, 이게 체크가 빨리 돼서 선생님들 동작이 자연스러워야 된다는 거죠.
네.
오케이, 시작.
네.
나는요.
<laughs>
그게
자, 끝나, 끝났습니다.
나는요.
어.